클레이시스 챔버 앙상블과 함께하는 찬양의 편지.
안녕하세요. 찬양의 편지 진행을 맡고 있는 클레이시스 챔버 앙상블의 바이올리니스트 오수지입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뜨고 신선한 새벽 공기를 마시며 또다시 우린 새 하루를 맞이합니다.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것 같은 일상이지만 이 하루가 내게 주어짐에 감사하며 매 순간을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하며 또 하루를 희망차게 시작해 봅니다. 청취자 여러분은 오늘 어떤 소망과 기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셨는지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은 제니퍼 랜돌프의 Joy of My Desire, 내 소망의 기쁨입니다. 내 소망의 기쁨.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영광의 주님, 샤론의 수선화요. 희귀하고 달콤한 당신은 나의 평화입니다. 위로자이며 친구인 당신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나는 당신을 영과 진리로, 신령과 진리로 경배합니다. 당신만큼 나에게 소중한 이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기독교인에게 참 기쁨이란 무엇일까요? 참되고 진정한 기쁨은 그리스도와 친밀한 관계를 갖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참된 기쁨의 근원을 생각해보면 영원하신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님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으로 더 나아가 예수님을 더 알아갈수록 우린 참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 말은 즉슨 어떤 상황에 처하던지 그 어떤 어려움이 우리를 힘들게 하던지 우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더더욱 알아가는 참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 어떤 시련이 우리 앞을 막을지라도 우린 우리 앞에 놓여진 시련에 집중하기보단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고 그분께 집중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이사야 40장 31절을 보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그 무엇으로도 보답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우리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우리를 권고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이루 설명할 수 없는 기쁨이 솟구쳐 나는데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오늘 들으실 내 소망의 기쁨은 조상욱 작곡가가 편곡한 것을 줄리어드 대학교 선교회 학생들이 함께 연주했습니다. 이 찬양을 통해 여러분들 모두에게 오직 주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참된 기쁨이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클레이시스 챔버 앙상블의 찬양의 편지였습니다.